안녕하세요, 홍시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쉐보레차 이쿼녹스입니다. 이쿼녹스는 트랙스, 트레일블레이저와 트래버스, 타호 사이를 잇는 준준형 SUV인데요. 미국에서는 넉넉한 실내 공간과 편안한 주행감으로 SUV 부분 판매량 4위를 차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올해 648대밖에 안 팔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쿼녹스가 도대체 왜 이렇게 안 팔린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쿼녹스는 지난 6월에 페이스리프트가 됐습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는 디자인의 변화뿐만 아니라 powertrain의 변경도 있었는데요. 기존에는 디젤 엔진만 있었지만 이번 페이스리프트로 1.5 가솔린 터보가 도입되면서 토레스와 대응되고 있습니다. 토레스는 170마력에 28토크, 이쿼녹스는 172마력에 28토크. 그 외에 경쟁차들과 비교를 해봐도 출력 면에서는 두드러지는 편이 아닙니다. 연비 면에서는 동급에서 유일하게 라디에이터 셔터가 적용이 되어 있지만 리터당 11.5km로 평균 수준이에요. 가격군을 살펴보면 살짝 비싼 편입니다. 동급인 준준형 SUV들의 평균 시작가가 2,636만 원인 거에 비하면 이쿼녹스의 시작가는 3,140만 원, 최상급 트림인 프리미어가 3,894만 원입니다. 이 대략 500만 원 정도 비싼 수준이고요. 가격으로만 보면은 이쿼녹스 프리미어 기준 팰리세이드 깡통보다 27만 원이나 <laughs> 비쌉니다. 이 덩치로만 따진다면 이쿼녹스 최상급 갈 바에 이 두 체급 위인 팰리세이드 깡통이 훨씬 나아 보이는데요. 이쿼녹스의 인기 조합은 프리미어 트림의 이륜구동으로 총 3,894만 원에 가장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선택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와 4륜구동 옵션인 switchable AWD가 있는데요. 이 옵션들은 좀 개인 취향이 강한 옵션들이라서 딱 찝어드릴 수는 없지만 저 같으면은 이 선루프 정도만 넣고 다닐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이쿼녹스의 문제가 동급들 최상위에 있는 고속도로 주행보조 옵션들이 빠져 있다는 거를 지적하고 싶습니다. 대신 active noise cancelling이 들어가긴 했지만 요걸로 <laughs> 만회가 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어림도 없다.
빵! 이쿼녹스의 인기 조합 대비 경쟁차들의 옵션을 짜보면 이쿼녹스엔 주행보조 옵션이 너무 없어서 다른 차들이 overspec 되지 않도록 비교 견적을 조금 낮춘 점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투싼은 1.6 터보 프리미엄에 컴포트와 익스테리어 2, 플래티넘 1을 선택해서 3,282만 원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주행보조 옵션인 90만 원짜리 현대 스마트 센스를 추가를 하더라도 3,372만 원이 되고요. 스포티지는 1.6 터보의 프레스티지, 스타일과 12.3인치 내비게이션, 하이테크, 모니터링 팩을 더해서 3,126만 원이 됩니다. 근데 요랬을 때 이쿼녹스에서는 없는 커브드 디스플레이를 가져갈 수가 있고요. 토레스의 경우에는 T7 trim의 하이디럭스 패키지만 추가해서 3,190만 원에 맞출 수 있습니다. QM6는 RE 시그니처의 매직 트렁크와 S링크 내비게이션을 선택해서 3,301만 원인데요. RE 시그니처 자체의 주행보조 옵션들이 좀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팰리세이드는 3.8 가솔린 Exclusive만으로도 full LED 헤드램프와 12.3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는데요. 가격은 이쿼녹스 프리미어 대비 27만 원이나 저렴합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이쿼녹스의 가성비는 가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럼 대체 장점은 뭐가 있냐? 일단 실오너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주행력의 보편성, 즉 대중차로서의 개성보다는 누구나 편하게 탈 수 있는 세팅이 되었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이 부분은 저도 테스트 시승을 해보고 공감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도 추가적으로 장점을 찾아보려고 노력을 정말 많이 해봤는데요. 일단 이 전자 옵션이 덜 들어가 있다는 것, 이거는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전자사양 문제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적어지기 때문에 차 자체의 평균 내구성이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옛날 쌍용차 이렇게 오래 굴러다니는 걸로 비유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장점, 이거는 차를 바라보는 시각 문제인데요. 지금 이렇게 엔진룸을 열어보면 엔진룸 안에 정렬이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물론 이 정도 크기 차에 1.5 엔진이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쾌적한 게 맞긴 해요. 근데 안 그런 차들도 분명 있습니다. 그리고 매뉴얼, 미국 태생답게 셀프 정비성을 염두한 직관적인 엔진룸 배치와 함께 꼼꼼한 정비 매뉴얼이 바로 이 이쿼녹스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거는 수입차 중에서도 셀프 정비 스트레스가 꽤나 적을 것 같은 포인트들입니다. 물론 이런 부분이 우리나라 온도와 맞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분명 이런 부분에 점수를 주는 소비자들도 계실 것 같아서 평소보다 더욱더 세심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가격 가성비를 씹어먹는 예쁨이 있는가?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이쿼녹스 RS trim입니다. 보통 쉐보레 계열에서 RS가 붙으면 고성능인 경우가 많은데요. 이쿼녹스에서는 그냥 외장 패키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현대차의 N라인이랑 생각하시면 돼요. 일단 첫 느낌은 쉐보레 패밀리룩답게 웅장한 느낌이 있습니다. 단단하고 다부지고 대중적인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릴에는 RS 전용 디자인이 적용되어서 블랙 아이스 크롬으로 엣지를 주고 있습니다. 여기 레드 컬러 RS 배지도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앞범퍼 하단도 일반 trim에서는 크롬의 일자로 이어지진 않지만 지금 보고 계시는 RS trim에서는 바디 컬러와 동일한 컬러로 끝까지 이어놨습니다. 확실히 인상이 선명해지는 것 같습니다.
측면에서도 RS 전용 디자인으로 front door의 블랙 lettering과 OLD 라인 몰딩이 블랙 컬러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roof rack까지 있으니까 확실히 SUV 느낌이 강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쿼녹스의 측면은 최근 SUV 디자인의 트렌드였던 유선형의 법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뭔가 미국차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각진 게 없긴 하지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용 블랙 컬러 휠도 차별성이 있게 느껴지고요. 근데 바디 컬러가 어두우면은 좀 더 어우러질 것 같습니다. 후면부도 전면부와 구성은 비슷합니다. 뒷범퍼 하단 skid plate가 더욱더 커지고요. 바디 컬러를 따라가면서 트렁크에는 블랙 bowtie 엠블럼과 RS 배지도 같이 적용이 됩니다. 일반 trim에서의 크롬 장식이 빠지니까 뭔가 좀 더 두툼해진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컬러 바뀐 걸로 이미지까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짠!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쿼녹스 RS에는 실내에도 전용 디자인들이 적용이 되는데요. 먼저 시트와 steering wheel, crush pad, 그리고 기어부츠 등의 jet black과 red point 인테리어가 적용이 됩니다. 특히나 천연 가죽 시트에 RS 로고가 박혀 있는데요. 오, 꽤 만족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steering wheel에는 블랙 bowtie 엠블럼이 적용이 되고요. armrest에는 인조가죽이 적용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전용 디자인에 대한 만족도는 높은 편이지만 4.2인치 클러스터나 아니면 8인치 모니터 등과 같이 한눈에 들어오는 시스템에 대해서는 약간의 실망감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실내 옵션들을 보면은 RS trim 기준으로 adaptive cruise control, 열선 시트, 열선 steering wheel, 전자식 parking brake, auto 에어컨, 차선 보조 등이 있습니다. 요 정도만 돼도 부족한 건 아니지만 auto hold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과 같은 ADAS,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와 HUD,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조수석 전동 시트, ambient light 같이 사용 빈도가 높은 옵션들이 대거 빠져 있습니다. 1열 통풍 시트를 위해서는 프리미어 trim을 가야 되는데요. 그러기에는 250만 원이나 차이가 나니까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2열입니다. 일단 첫 느낌은 나름 쾌적한 것 같습니다. legroom은 투싼, 스포티지와 비슷한 것 같은데요. headroom이 훨씬 넓은 편입니다. 그리고 시트가 앞좌석에 비해서 높은 편인데도 headroom의 여유 공간이 한 주먹 2개 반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옵션으로는 air vent와 USB 충전 단자, 그리고 시거잭과 armrest가 있습니다. 자, 시승을 나가기 전에 하나만 더! 이 토레스의 전기차 계획이 있듯이 이쿼녹스에도 전기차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내연기관 이쿼녹스보다는 지금 말씀드릴 이쿼녹스 EV에 대한 관심도가 더욱더 높은데요. 출시일은 2023년 가을쯤으로 가늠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공개된 자료에 의하면 GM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얼티움 플랫폼을 기반으로 쉐보레의 최신 디자인이 반영된다고 하는데요. 실내를 보면은 칼럼식 기어레버와 디지털 계기판, 센터 fascia에는 toggle 버튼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제일 중요한 완충 시의 주행 가능 거리는 EPA 기준으로 483km 이상이고요. 고성능 trim인 RS trim에서는 약 500마력 이상의 dual 모터가 적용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 국내 시장에서 아이오닉 5와의 유력한 경쟁차가 될 것 같은데요. 역시나 문제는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쿼녹스 시승을 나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Go! 짠! 이쿼녹스를 타고 주행 중입니다. 이쿼녹스에는 downsizing 1.5 터보 엔진에 Gen3 6단 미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처럼 일반 주행 시에는 조용한 편입니다. 이렇게 쿡 이렇게 엑셀링, 급 엑셀링 시에만 좀 이런 매캐한 그런 엔진 소음이 들어오기는 하는데요. 하부 소음이 적은 편이고요. 전반적으로 실내 정숙도는 조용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 차체 크기는 스포티지, 투싼급이지만 이 막상 타보니까 시트 포지션이 엄청 높습니다. 이렇게 위에 붕붕 떠다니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미국차답지 않게 연비는 준수한 편입니다. 공인연비는 리터당 11.5km 정도가 나오는데요. 제가 약 200km 정도를 주행한 결과 실연비는 16km 정도가 나옵니다. 이번에는 차선 변경을 하면서 운동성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속에서의 차선 변경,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있어요. 어이구, <laughs> 이 롤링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 뭔가 평균치보다 좀 더 큰 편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차선 변경을 해봐도 이렇게 서스펜션이 좀 깊게 눌리는 느낌이 듭니다. 이러한 세팅이라면 사실 on-road보다는 오프로드를 갔을 때 좀 더 편리할 것 같습니다. 드디어 풀악셀 타임입니다. 이쿼녹스에는 드라이브 모드가 없습니다. 자, 그럼 속도를 조금 낮추고 저속에서 고속으로 풀악셀! 야! 터보렉이 살짝 있는데? 엔진음이 엄청 커져요, 이게. 오! 야! 뭔가 이게 한 번에 팡 나가는 게 아니고 슬슬 가면서 이렇게 빠바바바 이렇게 가주는 타입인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이게 속도가 한번 붙으니까 엄청나게 잘 나가네요. 이거 봐요. 아주 다른 차들 아주 다 제치고 다닙니다. <laughs> 이야, 근데 운전하는 맛은 없다. <laughs> 이쿼녹스는 172마력에 28토크입니다. 이 스펙상이나 체감 속도가 역시 토레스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이렇게 밟아도 이게 시간이 조금 걸리는 타입이긴 한데 한 번 속도가 붙으면은 고속 한계치는 이쿼녹스가 조금 더 높은 느낌이 듭니다. 다음으로 코너링.
역시 롤링 한눈에 봐도 엄청나게 <laughs> 크죠, 여러분. 저 나가는 거 아니에요? 이게 차선 변경 때도 제가 느꼈었는데 SUV 중에서도 롤링이 큰 편에 속합니다. 급치고 전고가 조금 높은 타입이고 또 서스펜션도 조금 무르게 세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선회 능력은 좀 날렵하진 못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현재 시승 중인 차량은 EWD, 그러니까 전륜구동 차량인데요. 그래서 코너를 돌았을 때 약한 understeer가 느껴집니다. 하지만 뭐 일상적인 수준인 것 같고요. 천천히 달린다면 무리 가지 않는 그런 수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2열입니다. 방지턱을 넘어보면서 승차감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속 30km로 방지턱을 넘어보면 우와! <laughs> 보시다시피 좀 덩 하고 튕겨주는 느낌이 듭니다. 뭐 소형 SUV라든지 작은 차에서 오는 통통 튀김거림이 아니고 댐퍼와 스프링이 길게 늘어났다가 줄어들면서 오는 bouncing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여기 1열에서는 승차감이 좋았는데 2열에서는 좀 이렇게 통통 튀김거림이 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시승 중인 차량은 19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단단하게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이거보다 작은 휠을 선택하게 되신다면 타이어에서 흡수해주는 충격이 커지다 보니까 승차감이 소폭 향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은 1열에 비해서 시트 포지션이 되게 높거든요. 그래서 더더욱 이렇게 공중에 붕붕 떠다니는 느낌이 듭니다. 자, 이렇게 이쿼녹스 시승을 해보았습니다. 이쿼녹스의 에어백은 6개이고요. 리콜 소식은 아직 없습니다. 충돌 테스트는 신형은 아직 없고요. 구형 기준으로 미국 IIHS 테스트 결과 good 등급을 받았습니다. 자, 드디어 홍시의 선택, 쉐보레 이쿼녹스. 살 것이냐 말 것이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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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laughs> 안 살 거예요. <laughs> 차 자체가 나쁜 건 절대 아닙니다. 나쁜 건 제조사의 가격 정책이죠. 아무튼 장점이라면 흔하지 않은 미국형 디자인이라는 것, 그리고 차의 기본기는 괜찮다는 점이고요. 대신 단점이라면 옵션 패키징이 우리나라 정서에 맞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물론 선택지가 최대치인 국내 시장 상황도 한몫하겠죠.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